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에이비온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유무상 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금요일에 장 마무리가 되고 유무상 증자를 발표했거든요. 자, 이 유상만 사실 하-, 했다고 한다면은 주가가 좀 눌릴 수 있는데, 무상까지 비율도 꽤 되는, 아, 무상까지 이제 같이 곁들여서 한 것이기 때문에, 자, 다른 그 유무상 증자를 이미 했던 기업들하고 비교해서 지금 에이비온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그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내년도 매출이 더블, 영업이익 열 배. 자, 이 가능성이 있는 대박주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에이비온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여러분들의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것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유무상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주가 자체가 상당히 등락이 불규칙적으로, 불규칙적으로 좀 엇갈릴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물론 제가 흐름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순간순간마다 수급을 보고 재료 보고 우리가 판단을 기민하게 해야 될 그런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후 장중 상황에서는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그 부분을 즉각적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에이비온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할 거 약속을 드릴게요. 네, 아시겠죠? 문자를 꼭 주세요. 자, 지금 에이비온이 여러분 다 보셨겠지만 유상이 한 칠십 퍼센트, 그리고 무상, 유상을 받은, 아, 유상이 이루어진 이후에 그 전체 증가한 주식수의 또 팔십 퍼센트가 무상증자예요. 그죠? 처음에 칠십 퍼센트 유상증자를 받으신 다음에 주식수가 늘어났을 거 아니에요? 네, 기준일까지 이제 갖고 계시다면은 그 플러스된 주식수의 또 팔십 퍼센트가 무상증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비율이 굉장히 크다고 봐야 돼요. 그죠? 네, 실제적으로 유상을 한 다음에 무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상은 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할인해서 싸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싸게 하는 겁니다. 자, 삼천팔백오십 원. 그러니까 아, 이걸 잘 이용하면 또 싸게, 음, 추가적으로 주식을 늘려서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무상까지 받아서 이거를 잘 매매를 하면 아주 큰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은 타이밍을 거꾸로 매매하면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사고 뭐 여기서 팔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겠죠. 그 리듬을 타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에이비온이 뭐 실적이 지금 현재 당장 뭐 크게 올라오는 종목은 아니죠. 아, 잘 아시다시피 되게 이 제약바이오 쪽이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네, 기술성장 기업이기 때문에 특히 그 부분은 우리가 인정을 하는 것이고, 다만 이제 외부에서 자금을 안 갖고 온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주주한테 손을 벌린 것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타이밍을 잘 타서 매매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가장 최근에 유무상 증자를 동시에 발표를 한 기업이 있죠. 네, 이노스페이스. 네, 이런 종목이 이제 유무상을 동시에 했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 같은 경우의 상황을 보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발표를 하고 쭉 밀었다가 다시 만회를 했죠. 요거를 요거로 봅시다. 자, 케이알엑스 차트로 보면 여기서 크게 밀렸다가 며칠 있다가 반전을 시작해서 다시 원래 가격대를 만회한 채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죠? 초반에 좀 충격을 받았다가 돌아왔어요. 그런 모습이 일단 눈에 띄는 모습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음, 그리고 이제 텔콘, 텔콘 같은 경우 있었죠. 텔콘 알에프. 아, 텔콘 알에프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요때 발표를 했습니다. 그죠? 네, 오월 언제냐면은 이제 오월 이십삼일 요때 발표를 했죠. 요때 발표를 해서 초반엔 좀 밀었다가 나중에 다시 올라오더니, 예, 엄청나게 오히려 큰 시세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종목별로 이슈가 강한 이슈가 있는 종목은 이런 모습을 형성하기도 하고요. 수급이 좋은 종목들은 이런 패턴을 형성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개 보면은 이제 초반에 좀 약하지만은 며칠 지나서 만회하는 그런 패턴, 더 큰 시세를 내기도 하는 그런 패턴을 보인 경우를 우리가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유무상 발표했지만 시세가 그렇게 쉽게 크게 나지 못한 그런 종목들도 물론 없지는 않아요. 네, 그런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여러분 티엔알 바이오팝 같은 경우는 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발표를 해서 쭉 밀었다가 다시 밀면서 밑으로 내려갔어요. 하지만 며칠 후에 이런 그 다시 만회하는 기회를 줬어요. 그죠? 네, 그런 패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좀 저가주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밀었다가 나중에 회복하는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을 가지고 본다면, 어, 지금 현재 에이비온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밀 수도 있는데 이걸 만회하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힘이 붙으면 뭐 이렇게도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이런 경우는 좀 쉽지 않지만 일단 내렸다가도 좀 만회하는 패턴이 나올 수 있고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런 타점에서 잘 우리가 그 매도했다가 또 밑으로 밀 때 또 찬스 봐서 이제 저가권에서 다시 이제 일부 비중 다시 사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사이클을 잘 이용을 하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무상까지 이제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변동성이 많기 때문에 순간순간 타점을 잘 잡고 그때 그때마다 매매를 적절히 잘 하면 수익을 오히려 짭짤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타점을 거꾸로 해서 매매하게 되면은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요 타점은 장 상황을 봐가면서 오늘 이후 그 장중에는 제가 장 상황을 봐가면서 예, 순간순간 판단과 정보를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요 전번으로 에이비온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릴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도 좋습니다. 예, 일, 이 입장을 하셔도 좋아요. 에이비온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자, 요런 보안 수단이 꼭 필요한 겁니다. 지금 예, 꼭 문자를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그 대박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예, 요거 여러분들 매매 잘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네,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아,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아이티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칠천 원 내지 만 삼천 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아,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이, 삼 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열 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에프엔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 가셔서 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십육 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예상, 금년도 영업이익의 열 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열 배예요. 그죠? 네, 이게, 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 B증권사 역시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수-, 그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내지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아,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예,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오십 퍼센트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열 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에이에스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아, 에이에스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에이에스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